네, 교통과장입니다. 다음으로 코로나 시대에 대중교통을 어떻게 안전하게 관리할 것인가, 그리고 대중교통을 어떻게 활성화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나19 감염에 대한 불안감으로 시민들이 버스 대신에 자가용이나 공유자전거, 개인형 이동수단 등 비대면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게 늘고 있습니다. 우리 시의 6월까지 시내버스 이용객은 지난해 동기간 대비 20% 감소했고요. 코로나19 상황이 조기에 종식되기 어렵다는 전망이 지배적인 만큼 코로나 발생 이전의 수준으로 회복하기에는 상당한 기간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. 반면 우리 시 공유자전거인 어울링 이용 건수는 6월 한 달 12만 4,938건으로 지난해 6월 6만 1,062건보다 104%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대중교통 방역과 관련하여 우리 시는 시민들이 안심하고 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지난 2월부터 매일 버스 운행 후 소독을 실시하고 있으며, 터미널은 주 3회, 정류장은 1일 50여 곳을 순환 소독하는 등 방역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한 시민들의 불안감 해소를 위해 우리 시는 앞으로 소독 현황 1일 점검표를 버스 내부에 게시하고 소독 실명제를 실시하며 소독 완료된 차량임을 표시하는 스티커를 부착하는 등 안심버스 제도를 시행할 계획입니다. 더불어 오는 24일 세종도시교통공사 및 세종교통 등 운수업체와 함께 안전하고 편리한 세종시 대중교통 환경 조성 캠페인을 시행하고자 합니다. 대중교통 이용 수칙 및 마스크 착용 안내문을 배부하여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시민들이 감염병 예방 수칙을 적극적이고 자발적으로 실천하도록 유도하겠습니다. 아울러 우리 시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하여 다양한 비대면 교통수단도 적극 도입할 계획입니다. 올 하반기에 공유 전동 킥보드를 도입 운영할 계획인데, 자전거와 함께 PM은 버스를 보완하고 승용차를 대체하는 유용한 수단으로 시민 여러분의 이동 편의 증진에 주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. 마지막으로 버스 혼잡도 완화를 위해 대용량 굴절버스 도입, 보조 BRT 및 M버스 운행 등 대중교통 서비스 확충을 차질 없이 적기에 도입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코로나19 여파로 해외에서 제작되는 부품 그리고 그 부품의 운송 등에서 일부 지연이 불가피하긴 하나 최대한 추가 굴절버스 도입 계획에 차질 없도록 준비해 나가겠습니다. 또한 보조 BRT 운행을 차질 없이 진행하여 BRT 전용 노선을 운행하는 버스의 혼잡도를 좀 대폭 개선하는 한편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의 수요조사에 대비하여 M버스 노선 개발에 빅데이터를 활용하는 디지털 트윈 기술을 적용하여 각종 데이터를 분석하는 등 도입에 차질이 없도록 면밀하게 준비하겠습니다. 우리 시는 체계적인 방역으로 안심하고 버스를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버스를 보완할 수 있는 공유 전동 킥보드 등 다양한 새로운 교통수단을 적극 도입하는 한편 대용량 굴절버스 도입, 신규 노선 개발 등으로 버스 혼잡도를 완화하여 코로나19 시대에 시민 여러분이 보다 안전하고 편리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코로나19 상황에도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변함없이 대중교통을 애용해 주시고 마스크 착용 등 감염병 예방 수칙을 준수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